이거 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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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도 못. 여기 무좀 해주세요. 즐거운 노래를 부르세요. 아이, 뭐 여기다가 비를 좀 줬으면 좋았는데 그랬나 봐.
비료?
이제 틀렸지 뭐.
아들은 착해.
아, 야, 이렇게 벼가 많은.
뭐가 들어와?
멧돼지가 들어왔다잖아. 잘해.
저 멧돼지 들어와서 저 망가지면 농장 주인이 책임져야 되나?
책임지냐? 안 주셔.
그거를 왜 또 밟고 와?
뭘 보고?
배추 그 앞에 있는 거 한번 뽑아봐.
요거?
아니, 응.
요거?
저 앞에 거? 아니, 아니, 그거. 엄마 손 단 거?
이거.
아니, 그거.
응?
아니, 앞에 거. 뒤에 거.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응.
아유.
신봤다 한번 해봐, 엄마. 신봤다.
신봤다!
자, 들고.
신봤다.
자, 배추 사진 하나 찍어야지.
응.
자, 여기 보세요.
신봤다.
배추를 멋있게 들어봐. 금상 받은 것 마냥. 아니, 뒤집어야지. 위로 트로피 든 것 마냥. 그렇지. 그렇지. 이야, 기가 막힌데. 수확한 거예요?
네, 신봤어요. <laughs>
신봤다가 신봤다.
신봤다.
엄마 신고 다니는 신발이 아니라 신봤다.
신봤다.
어, 그래요.
응.
잘했어요.
아,
또 뽑을 거 또 있어요?
저희, 여기 하나만 가지고.
그거 하나만 있으면 돼요? 그래요, 그래요. 신봤네, 진짜.
순자 아줌마, 재밌어요?
아이고,
힘들어요?
힘들지, 얘가.
순자 아줌마, 농사 많이 져봤잖아요.
뭐?
농사 많이 져봤잖아요.
농사 많이 졌다고 심한테냐?
아, 그런 거예요? 더워요? 더워요?
더워. 아휴,
많이 채취했어요?
돼지 어디 갔다는데.
많이 뜯었어, 엄마?
음.